사마타는 그런 거예요. 그냥 한 가지로 얘기해서 몸을 만들고 프로그램을 받아서 지혜를 터뜨리기 위해서 일단 사마타는 몸 만드는 거예요. 이 수행 가지가 까시나가 뭐냐, 편만. 그럼 삼매 아무나 들어갑니까? 부처님이 그랬죠. 다 된다고. 안 하셔서 그래요. 삼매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삼매에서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요. 사마타는 삼매를 들어가서 모든 것을 보고 나와야 됩니다. 그 안에 계속 있으면 안 돼요. 답을 알았으면 빨리 나와서 그럼 내 거가 되는 거예요. 사마타에는 까시나 수행도 있고 여러 가지 수행이 많아요. 단계별로 올라가야 돼요. 사마타 수행을 해야지 삼매가 들어가서 6가지 신통이 생겨요. 그리고 나서 몸이 만들어졌으니까 어떤 것도 받아도 약한 지혜, 중간 지혜, 꽉 찬 지혜가 다 터진다는 거예요. 6가지 신통 어떻게 얻어요? 뭐로 얻을 거예요? 삼매 들어가서 열려요. 삼매가 사마타를 수행하다 까시나 수행을 하다 삼매가 터지면 근접삼매가 되고 근접삼매가 되고 본삼매가 되고 본삼매가 돼서 내게 되면 처음에 오는 게 숙명통입니다. 숙명통이라는 것은 과거를 보게 돼요. 옆에 사람들 거 보이지 않아요. 내게 먼저 보입니다. 이 모습 아닙니다. 톡, 톡, 톡. 저게 누굴까? 톡, 톡, 톡. 뿐입니다. 숙명통이 오고 나서 보이는 게 천안통에 열리게 됩니다. 삼매의 세계에 들어간다. 빛의 세계예요. 거기서 보이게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숙명통이 왔습니다. 나의 전생을 봤어요. 아, 내가 전생에 이랬구나. 다음 생을 또 봤습니다. 아, 그 생에는 이랬구나. 그러면 부처님 말로 너를 찾아라 하면 나를 먼저 찾겠죠. 소크라테스는 네 자신을 알라. 내가 그냥 욕이 아니고 쉽게 얘기하면 주제 파악하면 살기가 편해요. 나를 파악해버려요. 그리고 나서 오는 게 천안통이 열리게 됩니다.
숙명통이 먼저 와요. 괴로울 수도 있어요. 내 전생이 보이니까. 그러고 나서 천안통이 열리면 여기저기 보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수행, 까시나 수행 방법에 따라서 이 천이통이 열려요. 우리는 범, 음 그래요. 법, 음 그래요. 그건 번역이 안 돼요. 그럼 뭐 영어로 나와요? 중국어로 나와요? 일본어로 나와요? 아니. 이렇게 들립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수행 3계가 되면 타심이 되겠죠. 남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그거 봐서 좋을 거 없어요. 상대방하고 나하고 얘기할 때 눈을 보면서 저 사람 마음을 알아봐요. 대화하고 싶을까요? 뭐가 신통이 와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신통을 잘못 오게 돼서 자기가 감당을 못하면 자기 산으로 도망가요. 세상이 싫어서. 모든 게 보이고 모든 게 그런다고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자기가 컨트롤 못하면 부처님이 자기한테는 악이 될 수 있어요.